천백삼십삼 화의 첫 번째 주요 장면은 로빈에 대해 이야기하는 스펜딘입니다. 이십이 년 전 스펜딘은 아카이누가 폭파시킨 시민들의 피난선 역시 로빈이 폭발시켰다고 말합니다. 당시 신문에는 로빈이 사우로가 침몰시킨 해군군함 여섯 척을 파괴했고 오하라의 악마들 중에 살아남은 자이기에 칠천구백만 베리의 현상금이 걸린 것처럼 나왔는데 이번 천백삼십삼 화 기사에서는 로빈이 선량한 시민들까지 죽인 것처럼 나왔네요. 이 정도의 업적이었다면 해군본부가 여덟 살의 나이에 악마의 아이로 칠천구백만 베리의 현상금을 걸었을 만하네요. 다만 당시에 피난선까지 침몰시킨 이야기는 자세히 안 나온 이유가 천백삼십삼 화를 통해 해군본부는 이 사건이 아이들에게 트라우마가 될 거라며 배려한 것처럼 나오죠. 또한 천백삼십삼 화에서는 로빈의 살인귀의 눈이라고 말하는 할머니가 있는데 이 할머니는 로빈의 현상금을 노리고 세계정부를 불렀던 자이죠. 이런 상황 속 로빈이 절벽에서 자살 시도를 하려는 것처럼 나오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는 자살 시도를 한다고 정확하게 나오는 게 아닌 절벽과 로빈의 힘든 삶, 그리고 로빈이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동시에 나오며 더 극적으로 느껴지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섬구름의 부력을 써서 나는 안개배를 타는 밀짚 모자 일당입니다. 베가펑크 릴리스는 이를 보며 말합니다. 엘바프 섬의 기운은 완벽해. 섬구름, 바다구름, 방울, 무지개, 호비 모든 기술이 공존할 수 있어. 이를 통해 할 수 있는 건 무지개를 타는 배, 하늘을 타는 배 등은 모두 과학이라는 겁니다. 또한 하늘섬의 구름 역시 과학기술일 확률이 높겠죠. 또한 브로기는 엘바프에는 천국의 세계가 있다고 했는데 천국의 세계는 하늘섬과 연관되어 있는 걸로 보이죠. 더 나아가 저번 분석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늘섬으로 가는 일반적인 방법 하이웨스트 정상을 경유해서 가는 것은 엘바프를 통한 방법인 걸로 보이죠. 만약 하늘섬과 엘바프가 연관되어 있다면 에넬 혹은 우루지가 엘바프에 등장할 확률은 매우 높겠죠. 또한 여기서 재밌는 건 하늘을 나는 안개배가 에넬 표지현재 속 나온 배와 비슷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스카이피아에서 가져온 우솝의 밀키 다이얼은 이제 엘바프에서 다시 작동할 수 있을 겁니다. 우솝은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방출하는 능력을 가진 다이얼을 고무줄과 교환해서 한 보따리 챙겨왔는데 다른 다이얼들은 다 청해에서 사용할 수 있었지만 하늘섬의 구름을 담을 수 있는 밀키 다이얼은 하늘섬의 환경이 아니면 사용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베가펑크가 엘바프는 바다 구름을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라고 말한 만큼 엘바프 편에서 우솝이 밀키 다이얼을 자유자재로 쓰는 장면이 나올 거로 보이죠. 다음 주요 장면은 빅맘에 대해 이야기하는 하이루딘입니다. 게루즈 그리고 하이루딘은 빅맘과 함께 어린 시절을 보낸 자들입니다. 다만 동지제 때 빅맘의 식상아리로 인해 하이루딘이 동경하던 대전사 요를이 죽어버리고 이에 하이루딘은 야룰의 동지 산숨에게 빅맘을 죽여달라고 소리치기도 했죠.
여기서 재밌는 건 게루주가 등장한 천백삼십 화에서 게루주는 로드의 행적을 야를에게 일러 바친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즉 요를은 죽었지만 당시 같이 있던 산수염 야를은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추후 야를과의 만남에서 빅맘과의 이야기가 나올 거로 보이죠. 다음 주요 장면은 드디어 만나는 사우로와 로빈입니다. 이 재회는 로빈과 사우로의 첫 만남이 생각납니다. 오다쌤은 같은 장면이라도 다시 그리지 않는 원칙이 있다고 하는데 같은 장면이 다시 그려진 게 더 감동적이네요. 그런데 이 재회에서 감동적인 포인트 말고도 주목할 만한 부분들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 역사선생 사우로입니다. 베가펑크에 의하면 사우로는 거병해적단에게 오하라가 남긴 유산 모든 책들을 가져오라고 하였습니다. 즉 사우로는 베가펑크처럼 공백의 백년의 진실을 알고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 클로버 박사가 죽기 전 말하려던 고대 왕국의 이름 역시 알고 있겠죠. 또한 오하라에서 호수로 버려진 책 중에는 리틀 가든을 소개한 브레그맨이 있었는데 최근 브레그맨에서는 엘바프에 대한 글도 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브레그맨에서 나오는 엘바프의 오래 있지 말라는 이야기 역시 사우로가 설명해 줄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으로 주목할 건 사우로의 생존입니다. 사우로는 로빈에게 자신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말해줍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바다에 거의 잠겨있더라고. 섬에 난 불로 얼음이 녹아서 바다에 떨어진 것 같아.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사우로도 정확히 자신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목할 건 쿠잔입니다. 오하라에서 쿠잔은 사우로를 아이스 타임 캡슐이라는 기술로 얼렸습니다. 이후 에그헤드 편에서 사우로의 생존이 확인되며 쿠잔이 사우로를 얼린 기술 아이스 타임 캡슐에 타임캡슐이 떡밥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죠. 물론 사우로는 자신이 섬에 난 불에 의해 녹은 것 같다고 이야기하지만 분명한 건 사우로도 정확히 자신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쿠잔은 오하라 사건 당시에도 회의감을 느끼며 로빈을 풀어주기도 하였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쿠잔은 사우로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추후 얼음이 녹는 아이스 타임 캡슐이라는 기술을 사용했지만 이 과정에서 불길이 사우로에게 쏟아지며 사우로에게 불의 상처가 생긴 걸로 보이죠. 그렇다면 생각해볼 건 불의 상처의 남자입니다. 현재 사우로에게는 불의 상처가 생겼습니다. 사우로가 공백의 백 년, 즉 원피스의 중요성을 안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사우로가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가지고 있는 불의 상처의 남자일 확률이 높아졌죠. 물론 사우로가 소용돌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기에 현실 가능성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엘바프는 베가펑크의 기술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사우로는 베가펑크의 기술로 소용돌이를 만들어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드래곤, 가반 등 다른 인물들도 불의 상처의 남자일 확률이 높은 만큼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불의 상처의 남자 후보에 대한 이야기는 천백삼십삼 화 풀버전 분석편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그런데 이번 엘바프 편 조금 이상합니다.
너무나도 평화롭죠. 게다가 분명한 건 클리셰상 로빈과 사우로의 만남은 조금 이릅니다. 예를 들어 레베카와 키로스의 재회라든지 보니와 쿠마의 재회라든지 이 재회들은 극 중후반에 나오며 극적인 재미를 끌어올립니다. 그런데 오다쌤은 과거 로빈을 구원해준 사우로와 로빈의 만남을 극 초반에 넣었습니다. 보통 원피스라면 엘바프 중후반에 위기에 빠진 로빈을 사우로가 구해주며 재회하겠죠. 오다쌤이 이들의 재회를 초반에 만든 의도는 무엇일까요? 원피스는 만화이며 오다쌤이 이 만화를 이끄는 작가입니다. 다시 말해 극을 만드는 작가라고 생각해본다면 사우로와 로빈의 재회를 초반부터 감동적으로 만들었다면 추후 이 둘은 슬프게 헤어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 이별은 사우로의 죽음이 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오랜 인연을 가지고 있는 루피와 샹크스가 최종막 에피소드 초반에 만나 감동적인 재회를 한다면 클리셰상 샹크스는 최종막 에피소드 중후반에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샹크스와 루피가 최종막 에피소드 후반에 만난다면 샹크스는 조력자 역할로 루피를 도와 후반에 극적인 재회 장면이 나오겠죠. 이처럼 극 초반에 만난 로빈과 사우로는 다시 이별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엘바프는 북유럽 신화를 모티브로 했는데 북유럽 신화에는 상징적 사건, 세계수 위그드라실이 불타며 나온 세계의 종말 라그나로크가 있습니다. 실제 엘바프 편 초반에서 주민들은 세계수가 불타면 세계 종말이 올 거라고 했으며 엘바프의 왕자 로키는 세계의 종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엘바프에서 세계의 종말급의 사건이 일어나며 이 사건에서 사우로는 다시 한번 로빈을 구해주며 죽는 장면이 나올지도 모른다는 거죠. 혹은 다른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최근 영상에 말한 것처럼 로키와 티치는 같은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태양의 신은 자유와 평등의 의지인데 세계를 끝장내려고 하는 걸로 보아 로키는 세계를 끝장내고 다시 자유와 평등의 세계를 만들려고 하는 걸로 보입니다. 또한 카이도, 빅맘 등 록스해적단의 선원들은 자유와 평등의 세계를 꿈꿨는데 록스해적단은 세계정부를 계속 테러를 한 걸로 보아 록스해적단의 목표 역시 로키처럼 세계를 끝장내고 다시 자유와 평등의 세계를 만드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티치는 록스의 의지를 잇고 있죠. 그렇다면 생각해볼 건 루피와 티치의 대결은 선원들뿐만 아니라 산하의 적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각 선장을 동경하는 산하의 적 바르톨로메오 카리부까지도 대결 스토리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마침 하이루딘과 로키는 왕자를 노리며 대결 떡밥이 있는 만큼 로키는 티치의 밑으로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다시 말해 이 떡밥을 위해서라도 오다쌤은 검은수염 해적단을 엘바프에 등장시킬지 모른다는 겁니다.
게다가 현재 로빈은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인 만큼 원피스를 노리는 티치가 로빈을 노릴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즉 검은수염 해적단이 로빈을 노리지만 사우로가 이를 막을지도 모르죠. 개인적으로 이 가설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쿠잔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쿠잔은 사우로를 살렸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또한 사우로, 로빈, 쿠잔은 서로 뗄 수 없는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우로, 로빈의 재회를 평행이론처럼 그린 것처럼 쿠잔 역시 평행이론처럼 등장해 사우로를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쿠잔은 자신의 정의를 실현시키기 위해 검은수염 해적단에 가입했습니다. 다만 오다쌤은 최근 인터뷰를 통해 쿠잔은 이 과정에서 사람들을 죽이기도 했다고 했죠. 심지어 쿠잔은 자신의 스승 가프를 죽일 뻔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다쌤은 이런 쿠잔을 정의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며 현타온 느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쿠잔의 최후는 자신의 과오를 후회하며 죽어서라도 밀짚모자 해적단을 도와주겠죠. 이 상황은 추후 티치가 루피에게 패배한 이유라고 생각했는데 이 상황을 로빈을 납치하려는 검은수염 해적단 그리고 이를 막으려는 사우로에서 나올지도, 혹은 오다쌤은 쿠잔을 더욱더 압박하며 이번에야말로 사우로를 죽이고 로빈을 납치하며 본격적인 검은수염 해적단과 밀짚모자 해적단의 대결을 쿠잔을 통해서 만들지도 모르겠네요. 과연 엘바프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